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다음 승천하시어 하느님 오른쪽에 앉으셨다. 제자들은 떠나가서 곳곳에 복음을 선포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일하시면서 표징들이 뒤따르게 하시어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확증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한동안 바짝 가까이 앉더니만 또 뒤로 막 물러나시네요. 아? 한국의 계약서를 쓸 때 갑은 을에게 뭐 뭐 뭐 뭐를 제공한다, 을은 갑에게 무슨 무슨 일을 한다, 이렇게 계약서가 되어 있습니다. 뭐 A는 B에게, B는 A에게 이런 뜻입니다. 근데 대개 갑이 어떤 경우냐면 돈을 주는 경우입니다. 하이어하고 고용하는 경우고요. 을은 이제 대신 돈을 받는 대신 일을 해주는 하청의 역할을 많이 하죠. 그래서 갑이 을한테 요구사항이 많습니다. 며칠 내에 물건을 만들어 달라, 일을 끝내달라, 또 일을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 이런 까다로운 요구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을이 그거를 받아 돈을 벌라 그러면 이제 조건을 다 맞춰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갑이 을한테 좀 이렇게 상하 관계처럼 그렇게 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게 일상에서도 지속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금 지위가 높거나 조금 자기가 우위에 있거나 아니면 이 이해관계 안에서 조금 이쪽이 조금 더 기울게 되면 갑질을 합니다. 아, 이래라 저래라 그러고요. 사실은 그런 대접을 받을 필요 없는 사람도 을의 입장에 많이 이제 놓여지게 되는 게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갑질 문제 뭐 이런 것들. 그 대한항공의 그 사주 딸이 비행기 탔다가 땅콩 갖고 오라 그랬는데 마음에 안 드니까 막 이렇게 난동 부리고 비행기가 거꾸로 막 갔다 그러죠. 이 대표적인 갑질 사태인 겁니다.
살아가면서 서로 갈등할 때 있죠. 마음이 안 맞아서 또 그것 때문에 이제 심지어 다툴 때도 있습니다. 그때 주로 어떤 게 원인이 되냐면 그 일이나 객관적인 상황보다도 그 사람의 자존심을 건들 때, 그 사람을 무시할 때 크게 싸움이 납니다. 무시라는 말이 아닐 무자에 볼시자, 이렇게 눈여겨 안 보는 거거든요. 제대로 이렇게 대충 중요하게 안 봐주는 겁니다. 이그노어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는 백안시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눈을 허옇게 뜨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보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모두 겸손의 옷을 입고 서로 대하십시오. 하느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고 겸손한 이들에게는 은총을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의 손 아래에 자신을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그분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이 겸손에 대해서 어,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죠. 근데 겸손하려고 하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이놈이 나를 가만히로 보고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로 <laughs> 보는 경우가 있어서 같이 이제 맞서게 되는 거죠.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적대자 악마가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여러분을 삼킬까 하고 돌아다닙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온 세상에 퍼져 있는 사람들도 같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갑질당하는 게 특정한 계층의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겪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내가 겸손해야 될까? 그 제가 소속이 수도회의 신부지만 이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고 사회복지시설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한 명의 직원으로. 그래서 우리 원장 수사님이 어, 오늘 원장 모임이 있다. 사회복지시설에 한 열대 시설 우리 도심 인근에. 그러면 사람들 오면은 먼저 커피 한 잔 드립해서 내려주고 좀 이렇게 맞아들여 달라 이러더라고요. 분위기 좋게. 그래서 커피 향내를 내면서 따뜻한 커피를 드리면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렇게 인사했죠. 저는 제 상식으로는 사람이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면 그쪽도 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뭐 반갑습니다, 누구세요 이렇게 물을 줄 알았거든요. 진짜 무시하는 겁니다. 눈을 허옇게 뜨고 음, 인사도 안 받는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기분 나쁜 것 떠나서 이상하다. 한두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전체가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끝나고 난 뒤에 이제 원장님한테 오늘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원장님 하는 말이, 그래 우리가 어, 잘 모른다. 우리는 이제 특히 교회 이 바운더리 안에서 아유 신부님, 수사님 그러고 세상 사람들도 신자 아니더라도 우리를 되게 존중해 주는데, 우리가 어, 이 사회복지 안에서 그 직원으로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게 사실은 되게 통념이 그렇다. 내가 원장급이기 때문에 내가 아는 사람은 원장만 알면 되지 그 밑에 사람은 나보다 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대하는 거다. 또 우리가 겸손, 가난, 작음이라고 얘기하지만 그게 사실은 그 어떤 신념이나 종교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일상 안에서 상대가 나를 하대해도 무시해도 아 그래도 그럴 수도 있겠지, 나는 그런 대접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지, 때로는 주님께서 때가 되면 나를 높여주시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진짜 신앙을 사는 영성의 생활 아니겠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레지오 마리아에서 닭벼슬보다 못한 레지오 벼슬, 단장, 부단장, 서기, 뭐 회계 어, 돌아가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그런 직급이 되었을 때 사실은 더 낮은 자세로 사람들을 이끌어들이고 내가 먼저 헌신하고 희생해서 그 조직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거를 배우라는 겁니다. 너도 한번 해보고 너도 한번 해보고 바빠도 한번 해보고 실력이 없어도 한번 해보고 그런 걸 통해서 새롭게 한번 살펴봐라. 자식들이 부모한테 불만 많잖아요. 뭐 이렇게 저렇게. 그 어떤 아버지가 그래 오늘부터 네가 가장이다. 아빠 엄마 네 말만 들을게. 네가 돈 벌어오고 네가 밥하고 네가 살림하고 한번 해봐라. 멍한 거죠. 우리는 내 입장에서 보면 항상 불만입니다. 그리고 내 입장에서 보면 항상 내 자존감이 무너지는 것 같고 상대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지요. 하지만 그 속에서 내가 갈고 닦이고 다듬어지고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무시하는 그 누군가가 있다 하더라도 그때 당시에 겸손한 마음을 취하면은 옆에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정 존귀하고 존엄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셔서 다시 한번 복권시켜 주실 겁니다. 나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벽안시할 때 맞서 싸우는 것, 이길 수만 있다면 한번 싸워보십시오. 하지만 이기지도 못하는 것, 싸우는 것, 거기에 대해서 오늘 독서가 얘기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들이 여러분을 잡아삼키려고 계속 건드릴 겁니다. 그런 것들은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합니다. 그럴수록 겸손하십시오.
큰 조직이든 작은 조직이든 항상 내 입지와 위치가 있고 그것들을 존중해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는 그 조건들을 나의 성숙의 계기로 삼을 건지 아니면 내 바닥과 한계를 드러내는 그런 경우의 수로 내 바닥을 드러내 볼 건지.